마이크 켜주세요. 마이크 켜면 뽀뽀함? 아니, 이러면 킬 수가 없는데? <laughs> 저 마이크 안 켰어요. 아, 미쳤어. <laughs> 아니, 님들 듀오죠? 이 양아치들 이거.
양아치라니.
지금 마이크 켜달라고 지금 호소해놓고서 지금 뒤에서 뽀뽀하려고 지금 기습 뽀뽀하려고 지금.
아, 뭐랍니까?
잘렸죠? 말 못하죠? <laughs>
나이스.
아, 좋아, 나이스. 저 요루한테는 뽀뽀 왜 안 해줘요, 챔버님? 아, 좋습니다.
야, 좋아.
<laughs> 아니, 뭐야, 저 이편. 니네 개 있지? <laughs> 아니, 야, 니는 뽀뽀 왜 하는데?
아니, 기회로 만들지 말라.
아, 뒤에, 뒤에. 아, 까비. 여기 누가 아이스크림 핥아요. 개미알기. <laughs>
어떻게 된 게 이 팀에는 정상이 나밖에 없냐?
네가 정상이야?
요루야, 선 넘지 마라, 진짜.
요루님이 제일 비정상이에요.
어? 어?
저 왜 저러노? 너 왜 도라로방 됐노? 왜 굳었노?
아니, 요루님 뭐해?
아, 미친. 아, 나한테만 그래, 이 녀석들이, 씨.
야, 잠깐만.
아, 까비, 아쉽다.
세이지 남자 아니었나?
저
세이지
언제부터?
남자예요.
여자였는데 뭔 소리야?
저 꽃이 달렸는데요?
어? 이마에달렸나? <laughs> 아, 이게 뭐 이거 아니었어? <laughs> 가자, 각 나왔다. 캐리각. 아싸, 버스 개오진다.
야, 지금 봤는데 요루 지금 너무 잘하는데?
어, 뭐야, 나이스.
오우!
어, 까비.
오!
<laughs> 아니, 미친.
대가리 박어.
그거 세이지 이마에, 예. <laughs> 왜 저래, 세이지? <laughs> 아니, 왜, 내가 뭔 말했어?
가보자고.
이번 판 이겨드릴게요. 오, 씨발!
<laughs> 저 왜 저래? <laughs> 이러 갑자기 왜 욕하노?
어?
아니, 저 왜 저래? 아, 아, 왜 나한테만 난리야, 이 녀석들!
어?
조졌다?
아이, 수고하셨어요.
다들 안녕.
아니, 아니!
저 왜 저래?
너도 이마에 거기 달렸니?
아니 난 엉덩이.
너도 아, 어, 에.